친구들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어, 오늘은 성탄주일이에요. 오늘 그동안에 우리가 대림절 첫째 주, 둘째 주, 셋째 주를 이렇게 지나고 오늘은 이렇게 다섯 개의 초에 불이 다 붙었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성탄주일로 오늘은 예배를 드릴 거예요. 우리가 이십오 일에는 성탄절에는 부모님과 함께 어, 어른 예배, 성탄 예배를 함께 드리면 될 것 같아요. 벌써 십이월의 마지막이 다가오고 있어요. 그쵸? 어, 얼마 전에 보니까 눈도 밖에 이렇게 많이 오더라고요. 전도사님이 날씨도 요즘 너무 추워가지고 요즘 밖을 나가지를 못하겠어요. 너무 추워요. 그런데 친구들 감기 안 걸리고 건강하게 잘 지내고 있죠? 지금 친구들 못 본 지 너무 오래돼서 어, 너무 궁금하고 그래요. 이제 그래도 인증사진을 보내주는 친구들은 어, 그래도 이 친구들이 예배를 잘 드리고 있구나 라는 생각을 하지만 어, 아직 그 인증샷을 보내지 않고 이렇게 한 친구들은 전도사님 어떻게 지내는지 참 궁금해요. 우리 친구들 꼭 네, 인증사진 한번 보내주세요. 자, 우리가 이제 함께 모여서 예배 드리지 못하고 이렇게 온라인으로는 예배 드리고 있지만 각자 드리는 그 자리, 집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뭐 다른 곳들이 다른 장소일 수 있겠죠. 하지만 그 예배 드리는 장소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으로 모인 이 모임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세요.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예배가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친구들 우리 모두 마음 모아서 예배를 드렸으면 좋겠어요. 우리 그럼 기쁘게 찬양하면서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주님은 나의 길, 주님은 나의 길, 주님은 나의 진리, 주님은 나의 진리, 주님은 나의 생명, 주님은 나의 생명, 주님만 따라가리라.
주님만 따라갈래요. 주님만 따라갈래요. 나를 부르신 주님, 주님만 따라갈래요. 주님만 따라갈래요. 주님만 따라갈래요. 지난 욕심 다 버리고 주님만 따라갈래요. 매일매일 똑같은 하루 살아가던 나에게 주님 찾아오셔서 사람 낚는 어부 되라 하시네. 밤새 그물 던져도 채워지지 않던 나인데 주님 사랑 나를 채우네. 주님만 따라갈래요. 주님만 따라갈래요. 나를 부르신 주님, 주님만 따라갈래요. 주님만 따라갈래요. 주님만 따라갈래요. 지난 욕심 다 버리고 주님만 따라갈래요.
따라해봐. 주님은 나의 길,
주님은 나의 길,
주님은 나의 진리,
주님은 나의 진리,
주님은 나의 생명,
주님은 나의 생명,
주님만 따라가리라.
주님만 따라가리라.
한 번 더. 주님은 나의 길,
주님은 나의 길,
주님은 나의 진리,
주님은 나의 진리,
주님은 나의 생명,
주님은 나의 생명,
주님만 따라가리라.
주님만 따라가리라. 매일매일 똑같은 하루 살아가던 나에게 주님 찾아오셔서 사람 낚는 어부 되라 하시네. 밤새 그물 던져도 채워지지 않던 나인데 주님 사랑 나를 채우네. 주님만 따라갈래요. 주님만 따라갈래요. 나를 부르신 주님, 주님만 따라갈래요. 주님만 따라갈래요. 주님만 따라갈래요. 지난 욕심 다 버리고 주님만 따라갈래요. 주님만 따라갈래요. 기다리나요 하얀 눈송이? 아니 아니. 기다리나요 빨간 산타클로스?
아니 아니. 기다리나요 멋진 장난감? 아니 아니. 기다려요 아기 예수님을. 기다리나요 하얀 눈송이? 아니 아니. 기다리나요 빨간 산타클로스? 아니 아니. 기다리나요 멋진 장난감? 아니 아니. 기다려요 난 아기 예수님을. 나를 위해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사랑하는 아들 기다려요. 난 아기 예수님, 내가 가장 사랑하는 분. 나는 기다려요 아기 예수님을. 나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온 세상을 구원하신 왕. 기다리나요 하얀 눈송이? 아니 아니. 기다리나요 빨간 산타클로스? 아니 아니. 기다리나요 멋진 장난감? 아니 아니. 기다려요 아기 예수님을. 기다리나요 하얀 눈송이? 아니 아니. 기다리나요 빨간 산타클로스? 아니 아니. 기다리나요 멋진 장난감? 아니 아니. 기다려요 난 아기 예수님을. 나를 위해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사랑하는 아들 기다려요. 난 아기 예수님, 내가 가장 사랑하는 분. 나는 기다려요 아기 예수님을. 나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온 세상을 구원하신 왕. 온 세상을 구원하신 왕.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자, 우리 손 모으고 눈 감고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예수님의 탄생을 기념하고 축하하며 감사하는 성탄주일입니다. 우리를 사랑하셔서 보내주신 예수님을 기억하게 하시고 우리의 죄를 대신 지신 예수님께 감사하게 해주세요. 오늘 예배를 통해 예수님의 사랑을 깨닫게 하시고 그 사랑을 우리 주변에 다른 사람에게도 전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은 아주 기쁜 날이에요. 우리의 왕이신 아기 예수님이 태어나셨거든요. 천사들도 너무 기뻐서 외쳤대요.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우리가 천국에 갈 수 있도록 예수님이 보내주신 하나님을 찬양하면 성탄절 기쁘게 보내세요.
하나님께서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셔서 외아들을 주셨으니 이는 길 믿는 사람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는 것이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 아멘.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어, 오늘 예수님을 기다리고 있던 정말 많은 사람들이 있었는데요. 그 중에 또 한 어떤 사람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해요. 저기 지금 저 반짝거리는 별이 보이나요? 저 별을 보니까 생각나는 사람이 있어요. 우리 친구들도 기억나는 사람이 있나요? 오늘의 주인공은 저 별을 보면서 예수님을 기다렸던 사람이에요. 자, 우리 한 목소리로, 저 지금 나오는 말씀 한 목소리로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또 유대 땅 베들레헴아, 너는 유대 고을 중에서 가장 작지 아니하도다. 네게서 한 다스리는 자가 나와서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리라 라고 미가, 미가서 오 장 이 절에 말씀하고 있어요. 어, 동방 박사들은요, 구원자를 간절하게 찾고 있었어요. 그들은요, 유대 베들레헴에서 백성을 다스릴 왕이 나실 거라는 사실을 미리서부터 알고 있고 믿고 있었어요. 그런 어느 날 새로운 왕의 탄생을 알리는 반짝반짝 그 별이 나타났어요. 그 별을 보니까 어? 이 동방 박사들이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어? 야, 저기 저 별이 우리가 찾는 새로운 왕에게 우리를 인도해 줄 거야. 그래, 우리 저 별을 따라가 보자. 이렇게 서로서로 이야기를 했어요. 그래서 그 동방 박사들은요, 그냥 무작정 별을 따라서 길을 찾아 나섰어요. 동... 별을 따라서 뚜벅뚜벅 뚜벅 걸어가다 보니까 예루살렘에 딱 도착을 한 거예요. 예루살렘에 도착을 해서 예루살렘이 어떤 곳이냐? 예루살렘은 예루살렘 그 당시 이스라엘을 다스리던 헤롯 왕이 있던 곳이에요.
자, 친구들 생각해봐요. 다스릴 왕이 태어, 태어났대요. 그러면 왕의 아들일 가능성이 높겠죠. 그래서 이 동방박사들은 그 헤롯 왕을 찾아간 거예요. 아니, 헤롯 왕이시여, 우리가 동방에서 신비로운 별을 따라서 왔습니다. 그 별은요, 유대인을 다스릴 왕이 여기에서 태어난다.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아기를 가리키는 별입니다. 그러면 그 아기를 저희가 뵙고자 합니다. 그분 어디 있나요? 그분을 전 뵙고, 뵙고 싶어요. 그 아기가 혹시 여기 있나요? 라고 물어본 거예요. 그러니까 동방박사의 말을 들은 헤롯 왕은, 그리고 예루살렘은 막 소동이 난 거예요. 뭐 새로운 왕이 났다고? 새로운 왕이 나신다는 거라고? 전혀 몰랐던 새로운 사실을 알게 됐어요. 그리고 헤롯 왕은 기분이 너무 나빴어요. 친구들 생각해봐요. 내, 아니, 내가 왕인데, 내가 왕인데 새로운 왕이 태어난다고? 아니, 이게 어쩜 그렇게 황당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쵸? 그리고 동방박사들은요, 새로운 왕에 대한 기록된 사실을 베들레헴에서 나실 거고 이렇게 우리를 구원할 구원자로서 오신다 라는 사실을 알려주고 다시 그 별을 따라서 따라갔어요. 그렇다면 새로운 왕은 어디에 계실까요? 어딜 가야지 그분을 만날 수 있을까요? 계속해서 길을 가고 있었어요. 깜깜했고요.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그러한 밤이었지만 그 동방박사들은 힘을 내서 가고 있었어요. 그러던 그때 별이 앞서가던 그 별이 팍 문득 멈춰선 거예요. 그곳은 바로 새로운 왕이 계신 곳이었어요. 그러니까 동방박사들은 너무 기분이 좋았어요. 너무 만나고 싶었던 그분을 만날 수 있기 때문에 너무나 기뻤어요. 그들은 멈춰선 저 별을 보고는 기쁨을 감출 수가 없었어요. 우리 마태복음 이 장 구 절에서 십 절을 같이 한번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시작. 박사들이 왕의 말을 듣고 갈새 동방에서 보던 그 별이 문득 앞서 인도하여 나-, 가다가 아기 있는 곳 위에 머물러 서 있는지라. 그들이 별을 보고 매우 크게 기뻐하고 기뻐하더라. 친구들, 동방 박사들이요, 기뻐서 어쩔 줄 몰라 한 거예요. 기뻐하고 기뻐했다. 크게 기뻐하고 기뻐했대요. 아, 이걸 표현을 어떻게 하는지는 모르겠지만 너무너무 기쁜 거예요. 동방 박사들은요, 그 기록된 사실 때문에 긴 시간을 기다렸고, 그리고 별을 따라서 긴 시간 이렇게 별을 따라서 이동을 한 거예요. 그런 것들을 생각해 보면은 얼마나 기뻐했을지 상상, 상상이 되지 않아요. 근데 우리의 모습은 어떤가요? 예수님의 탄생이 기쁘기는 한가요? 동방박사들이 새로운 왕이 나신 것에 대해서 기뻐한 것은 기뻐한 것처럼 우리도 예수님의 탄생이 기쁜지 한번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친구들, 성탄절은 어떤 날일까요? 어, 전도사님이 옛날에 생각했던 성탄절은요, 어, 산타 할아버지가 내가 간절하게 기다리던 그 선물을 가져다주는 날이었어요. 그리고 트리하는 날, 뭐 이런 그런 날이었어요. 아니면 친구들 혹시 빨간 날이어가지고 학교도 안 가고 뭐 학원도 안 가는 그런 날로 알고 있지는 않나요? 성탄절은요, 그런 것들도 있지만 그것보다도 이 세상의 창조자이신, 이 세상을 만드신 하나님이 인간의 몸을 입고 가장 낮은 이 땅에 오신 날이에요. 그리고 신이신, 하나님은 신인데 신이신 하나님이 자신의 모든 것들을 버리고 가장 연약한, 가장 약한 아기, 갓 태어난 아기의 모습으로 우리에게 오셨어요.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한테, 사람들에게는 지금 막 태어난 이 아기는요, 세상을 구원할 구원자로 생각할 수가 없을 거예요. 우리 다 아는, 많은 친구들이 암송을 하고 있을 그 삼 장 십육 절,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외울 수 있는 친구는 외워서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시작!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입니다. 성탄절은요, 하나님께서 죄인인 우리를 위해서 하나밖에 없는, 하나밖에 없는 외아들의 목숨을 내어주신 날이 성탄절이에요. 예수님의 탄생은요, 우리에게 정말 정말 기쁜 날이에요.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의 사랑으로, 기쁨으로 받아야 됩니다.
동방박사들이 멈춰선 그 별을 보고 멈춰선 그 별을 보고 기뻐하고 기뻐하고 기뻐했던 것처럼 우리도 예수님의 탄생을 기뻐하고 축하해야 합니다. 성탄절은요, 아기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하며 하나님의 사랑에 감사하는 그러한 소중한 날이에요. 전도사님과 우리 친구들 모두가 동방박사처럼 기뻐하고 감사하는 믿음의 사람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럼 전도사님이 기도하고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동방박사들은 간절히 기다리고 찾았던 구원자이신 예수님을 보고 매우 기뻐했습니다. 우리도 외아들을 보내주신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고 아기 예수님의 탄생을 기뻐하는 믿음의 우리 고덕교회 친구들 되기를 되게 해주세요. 성탄절은 쉬는 날, 선물 받는 날이 아니라 예수님께 감사하고 소중한 날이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 주기도문 주기도문. Let's go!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Yo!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한 번 더 아멘. 다 같이 아멘. 마무리 아멘.
자, 친구들 예배 잘 드렸나요? 네, 오늘 이렇게 성탄주일 함께 예배할 수 있어서 너무나 좋았습니다. 그쵸? 네, 우리가 <clears throat> 어, 지금 코로나 때문에 함께 모여서 예배 드리지 못하는 게 너무나 아쉽지만 이렇게 온라인으로도 예배를 드릴 수 있어서 너무나 좋은 것 같습니다. 우리 친구들 예배 잘 드리고 있죠? 전도사님 얼굴 매주 보고 있는 거 맞죠? 네, 우리 인증샷 보내주는 친구들 있어요. 뭐 아수랑 무휴, 뭐 그리고 성주, 민주, 수연이, 그리고 이번 주에 노화도 보내줬는데 이렇게 사진 보내준 친구들 너무나 감사합니다. 이렇게 우리가 함께 어 전도사님 저 예배 드리고 있어요. 선생님 저 예배 드리고 있어요. 라는 것들을 이렇게 보여줬으면 정말 너무나 좋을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 다음 주에도 인증사진 꼭 보내주시고 즐거운 성탄, 성탄 보내길 바랍니다. 우리 그럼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
하나님께서 날 사랑하시죠. 그 사랑엔 아무 이유가 없어요. 하나님께서 날 사랑하시죠. 그 사랑엔 아무 조건 없어요.
하나님께서 날 기뻐하시죠. 그 기쁨엔 아무 이유가 없어요. 하나님께서 날 기뻐하시죠. 그 기쁨엔 아무 조건 없어요.